네, 목요일 오늘 이 시간 알아두면 좋은 정보는 사이버 MD케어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차세대 응급시 또는 평상시 병원에 가지 않고 화상진료가 가능한 그런 시대인데요. 오늘 데이빗 강 대표님과 함께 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한국도 많이 다녀오시고 바쁘셨는데 요즘에 그런 smart urgent care나 뭐 요 관련해서 이제 많이 비즈니스 출장 다니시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관심들이 이제 전 세계적인 이런 분위기죠. 이렇게 화상으로 하고 이러는 건.
사용해 보시면은 일단은 편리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신체 vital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병원에 가서 입원하시면은 이 꽂아놓고 이렇게 혈압도 재시고 맥박도 재시고 뭐 산소 포화도도 검사하시고 해서 이 스크린에서 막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많이 보셨죠?
네. 네.
그거를 집에서 이제 평상시에 이 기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어. 네.
일일이 종이에다가 적어서 그걸 보관하는 게 아니고 measure를 하면은, 그러니까 측정을 하면은 혈압을 측정하거나 몸무게를 측정하거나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거나 당뇨를 측정하면 그 데이터가 우리 전화기에 특별하게 저희 회사에서 제공하는 CyberMDCare 어플리케이션에 저장이 돼요.
어. 어. 네. 음. 네. 아. 어.
몇 월 며칠 몇 시에 측정한 기록, 몇 월 며칠 몇 시에 측정한 기록, 몇 월 몇 시에 측정한 기록, 이런 것들이 쭉 보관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의사 선생님한테 가셔가지고 아, 내 혈압이 측정한 기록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음.
평상시 혈압입니다.
어.
혈압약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안 먹어야 되겠습니까? 당뇨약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네.
안 먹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네네. 그 평상시에 혈압이며 이런 수치들을 보여드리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일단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서 혈압을 재면 저 같은 경우에는 white gown 증후군이 되게 심해요.
네. <laughs> 맞아요. 네.
평상시 혈압이 120에 80 정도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 앞에 가면은 혈압이 뭐 한 140, 150 이렇게 올라가니까 일반적으로 그래서 평상시에 아침에 일어나서 재는 혈압, 뭐 운동하고 뭐 이런 평상시에 이 혈압 기록이 본인의 전화기에 보관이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렇더라고요. 예. 네. 아. 네. 아. 예예.
2021년 몇 월 며칠, 2020 몇 월, 그리고 그래프로도 다 볼 수가 있고 그냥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한테 내 평상시 혈압 잰 기록이 이렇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쭉 한번 보시고 혈압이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또 하나의 기능은 이제 저희 시스템 자체가 혈압을 재시면 혈압이 우리가 표준 혈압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정부에서 이 사람은 고혈압이다, 고혈압 증후군이 있다, 굉장히 위험한 혈압이다, 뭐 이런 것들의 그 차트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혈압이 너무 높으시면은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메시지가 가요.
어.
메시지가 자동으로 가서 돈을 받지 않고 그냥 시스템에서 가는 거예요.
네. 네네.
시스템에서 혈압이 높습니다.
오. 그 자체에서 가요?
네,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혈압을 재십시오.
오.
아니면 혈압이 너무 높습니다.
어.
뭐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의사 선생님이 저희 회사의 포탈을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포탈을 사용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어떤 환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뭐 메디케어 환자가 아니라 일반 환자가 왔는데 이분이 평상시에 고혈압이 있어요. 그러면 손님에게 우리 CyberMDCare 혈압계를 하나 구매를 하시고 어플리케이션을 까시면은 제가 환자 등록을 우리 포탈에다 해드릴게요.
아, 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수시로 환자가 재었던 그 혈압 기록을 측정하는 동시에 여기서 볼 수가 있고 가끔 가다가 이제 vital 메시지가 좀 이상했다가 메시지가 되면은 메시지를 환자에게 보내셔가지고 너무 높으신데 약을 드시든지 뭐 어떻게 하시고 조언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예. 네. 보내요? 네. 네, 네.
현재 기계는 네 가지가 있는데 이 기계는 이제 전부 다 월마트나 또 아마존 그리고 또 이베이에서 구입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 예, 일부요.
네. 한인 약국도 가능한가요? 여기?
예, smarturgentcarecc.com에 들어가서 그 QR코드 찍으시면 바로 저희 그 구매하는 창으로 들어갑니다.
일부에서? 네. 네. 아.
smarturgentcarecc.com에서 월마트 QR코드나 아마존 QR코드 찍으시면은 바로 그 창에 들어가서 구매하시고 뭐 의사 선생님이 포털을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본인이 어플리케이션에다 본인의 vital 기록을 재고 측정하고 계시다가 언제든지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나의 평상시의 vital 기록입니다 하고 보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혈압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이제 똑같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왜 갑자기 이렇게 혈압이 또 안 잡히지? 왜 이렇게 요즘에 계속 높지?
주로 일반적으로 저는 의사가 아님을 전제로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튜브에서 본 그런 상식이나 여러 가지 책에서 본 자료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아침에 일어나면 혈압이 높대요.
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곰이 겨울잠을 자잖아요. 웅크리고 아무 몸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대사가 확 줄어들면서 모든 게 이게 줄어드는 거예요.
네. 네. 수축돼 있고.
에너지를 소비를 위축되니까.
예.
근데 아침에 이제 일어나셔서 혈압을 재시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은 몸에서 이제 침대 안에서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더니 일단은 천천히 일어나시는 게 좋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아침에 혈압을 재시는 게 제일 좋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침에 혈압 재시는 기록들을 쭉 보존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혈압이 좀 너무 높으시면은 이 안에 있는 것도 좀 풀고 긴장을 이완을 시키고 혈압을 좀 재셔서 안정을 하신다거나 너무 혈압이 높다 그러면은 저희 어플리케이션에는 또 이제 그 영상 진료 버튼이 있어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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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니까요. 그게 참 좋잖아요.
예, telemedicine 영상 진료 버튼을 누르시면은 우리 그동안에 방송에 참여했던 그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그쵸? 예. 바른병원의 임대순 원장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김남주 선생님 이런 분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영상이 올라오면은 이분이 진료 요청을 하는구나 하고 accept 버튼을 누르시면은 또 의사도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음. 네네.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분에게 나는 당신의 진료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고 버튼이 가요.
네.
그래서 의사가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의사한테 전화가 찌르링 와요.
네. 어 어.
찌르링 예, 연결돼 오시는 그 동안에 그동안에 재었던 vital 측정 기록이 의사 선생님한테 쫙 넘어가요.
연결되신 의사 선생님이? 음. 음. 네.
그럼 의사 선생님은 평상시에 이분의 그 vital 기록을 보시면서 진료를 하고 또 처방을 내려요.
음. 네. 아.
혈압이 높으니까 이거로 좀 진정하십시오. 처방을 내리시면은 그분이 선호하는 약국에 처방전이 쭉 가요.
네. 아. 어.
그리고 그 처방전 간 내용이 그분의 전화기 어플리케이션에 딱 보관이 돼요.
예. 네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제 보통 본인의 또 주치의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쵸? 그 어떻게 예.
주치의가 계시는 분들은 주치의, 그러니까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Smart Urgent Care Center라는 병원이 저희들이 있어요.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Urgent Care Center인데 평상시에 내가 아무리 아파도 그 의사 선생님한테 아프다고 제가 지금 아픕니다 전화를 한다 그래도 예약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예약이 안 됩니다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네. 어. 그렇죠. 갈 수 없죠. 네네. 맞아요. 음.
그렇다고 내가 차를 몰고 응급실에 가면은 응급실 비용이 10,000불인데 이거 갈 수도 없는 거고, 내는 아파 죽겠는데 이건 어떻게 하지?
음. 그럼 오래 기다려야 되고. 예.
그럴 때 그냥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희 닥터 선생님께서 연결을 해서 이런 상황 어떻습니다.
아 네. 예.
좀 심각한 것 같으니까 병원으로 달려가십시오.
어.
아니면은 뭐 영상을 보면서 vital을 체크하면서 보이기 때문에 보다 더 정확한 증상이 나오는 거죠.
어. 아. 네. 아. 네네. 아 urgent care, Smart Urgent Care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인제 진료를 하시는 거군요.
네. Smart Urgent Care Center는 CyberMDCare 어플리케이션 내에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버튼만 누르시면은 대기하고 있는 닥터에게 진료 요청이 가고 그 available 한 닥터가 버튼을 누르시면 전화를 걸으시면 영상으로 진료하시면서 진료했을 때 그 당시에 쟀던 모든 vital 기록이 의사에게 넘어가시면서 진료, 진단, 처방 이런 것들이 다 하는 거죠.
네. 음. 음. 네. 아. 어. 아. 네네. 아. 그렇죠. 이분께서는 그동안 주치의로서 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상태인지 모르셨는데 계속 그런 기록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 연결해도 아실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런 평상시의 기록을 보고 또 문진할 거 아니에요. 아, 이 혈압이 좀 높으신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무슨 약 드시나요?
음.
무슨 약 드시나요? 이런 것도 보시고 좀 더 정확한 진료를 하는 거고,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영상 진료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FaceTime으로 영상 진료, 어디 아프세요?
네.
무슨 약 드세요?
아.
이러는 거고, 혈압은 높아요?
어.
낮아요? 재는 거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재고 있던 그런 vital record가 진료하는 의사 선생님에게 전달이 되고, 그 다음에 문진을 통하고 증세를 얘기를 하고 드시는 약을 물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처방을 본인이 원하시는 약국까지 e-fax로 보내시고 본인에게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아. 음. 아. 어. 어. 네. 아. 와 그러면은 혹시 보험 없거나 이러신 분들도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제가 미국을 살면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저는 이제 미국 사람이잖아요.
예. 네네네.
한국하고는 정서적으로 문화적으로 너무 많이 다른데
오래 사셨으니까 여기. 예.
한국은 그냥 아프면 그 다음날 아침에 병원에 가면 돼요.
그렇더라고요.
응급실도 그냥 가시면 돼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응급실 잘못 가면 돈을 내셔야 되고 10,000불 내셔야 되고 메디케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요.
맞아요. 예. 기다리는 것도 오래 기다리고. 네네.
그 다음날 병원에 가려고 그러면 전화 걸어서 병원에 가야 되겠습니다.
음.
예약을 하려고 그러면은 보험 물어보시고 뭐 예약이 캐시 환자라 그래도 언제까지 늦게 오십시오.
맞아요. 예.
이렇게 예약이 미뤄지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조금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네. 아. 급한데 특히 아프실 때는.
급한데. 그래서 제가 30년을 넘게 미국에서 살았는데 아파도 병원에 안 갔어요.
네. 음. 네. 웬만하면 참아요.
아파도 병원에 못 갔어요.
그쵸, 그쵸.
인내와 인고의 삶이었어요. 그래서
하루만 더 참아보자. 막 이렇게 보고.
그렇죠.
예.
애가 뭐 자녀가 생리통이 있다거나 아니면 근육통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여자분들 급하게 아픈 경우 그런 경우도 보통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같은 경우는 병원에 가는 게 어려우면 멕시코에서 사온 진통제 먹고 버티고 그러잖아요.
예. 음. 네네네. 아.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한국에 가서 타이레놀이나 뭐 그 약 같은 거 사갖고 와서 먹고 그런 생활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러지 마세요.
버티는 게 좀 많았죠. 예. 예. 음. 네. 아.
그냥
어. 아, 그리고 urgent care인데 한국어 선생님한테 바로 연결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한국 분들, Spanish 분들, 중국 분들 이렇게 점차적으로 네트워크가 넓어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저희는 보험, Medi-Cal이나 메디케어나 캐시 환자나 또 인종이나 종교나 이런 거 다 가리지 않고 필요하신 분들이 언제든지 전화해 주시면 저희 선생님들께서 소정의 진료 진단 서비스 비용을 받고 치료를 진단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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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비싸지는 않은 건 소정이라 그러셨으니까 그죠?
네, 안 비싸요. 네, 네.
그쵸. 아, urgent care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게 너무 그렇죠, 그렇죠.
공짜는 아닙니다. 네.
내셔야죠.
네.
진료를 받으시는데. 그럼 이게 해외에서도 또 가능해요? 어디 한국인은 뭐 이렇게 물어보실 때?
제가 한국 가서 테스트 했거든요.
어, 네.
이번에 가서. 한국에 가서 미국의 의사 선생님하고 진료 처방 다 받았어요. 진료하고 처방인데 그건 처방전을 받아도 미국 내 한국인 내는 처방을 보내지는 못하잖아요.
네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 진료는 할 수가 있는데 처방전은 그쪽에 있는 약국에 별도로 그쪽에 의사하고 별도로 받아야 되죠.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뭔가 어디 아플 때.
근데 이제 내가 아플 때 의사 선생님한테 그 medical advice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
예. 음.
여행 중에도 그 어디에서나 다 할 수 있어요.
아, 맞아요. 네.
미국 내는 어디에서나 다 할 수 있어요.
네. 갑자기 막 식은땀 나고 갑자기 막 복통이 오는데 이게 지금 이머전시인지 뭐 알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특별히 그 노인 아파트에 사시는 그 시니어분들 있잖아요.
예. 네.
보통 이 5시, 4시 정도면 되면은 병원 예약이 끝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나서 이제 밤에 8시, 9시쯤 식사하고 나서 뭐 속이 불편하시다거나 뭐 설사가 나오신다거나 아니면 마음이 갑자기 막 우울해진다거나 눈물이 막 뚝뚝뚝뚝 흘러나온다거나 이런 이렇게 어떠한 이 몸의 신체적인 변화나 정신적인 변화가 왔을 때 언제든지 버튼 누르시면 돼요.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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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뭔가 변화가 있어요, 몸에. 예. 네. 어, 네.
이분들은 이제 Medi-Cal 메디케어로 구분되기 때문에 진료비가 자체가 저희들이 측정하지 않고 저희들이 이제 메디케어나 Medi-Cal에다가 이분들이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리포트를 하고 돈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네. 음. 네. 어. 아, 메디칼 메디케어를 갖고 계신 분은 그냥 그걸로 인제 보험이 되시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디바이스 같은 경우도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Medi-Cal 메디케어를 가지신 분들은 무료로 저희들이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네.
왜냐하면 저희가 무료가 아니라 다른 데에서 메디케어에서 페이를 해줘요.
아, 예. 청구해서 인제 받으시는 거군요, 그러면.
그렇죠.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소비자분들, 환자분들은 그냥 일단은 내 돈 들지 않고 가져가실 수 어.
아니요. Medi-Cal하고 메디케어를 가지고 있는.
고것만 메디칼 메디케어만.
네. 아니면 메디케어의 HMO plan에 가입되지 않으신 분들.
아, 네네.
HMO plan은 모든 돈을 다 그 HMO plan이 다 받아요.
아. 아. 네네. 아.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RPM이나 영상 진료 서비스를 그렇게 popular하게 제공하지 않아요.
아. 음.
우리 같은 서비스를.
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들하고는 저희들이 contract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냥 straight Medi-Cal 메디케어를 가지시거나 아니면 메디케어 PPO plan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병원에 와서 방문하시고 디바이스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어. 네. 네. 어. 네. 어. 어. 아. 아, 네네. 요즘에 이 시장이 굉장히 커져서 그리고 비슷한 제품들이 또 한국에서도 많이 있는 거를 봤는데 뭐가 다를까요? 우리 사이버 엠디케어는?
저희 제품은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그동안에 한 30년 이상 넘게 미국의 보험회사에서 근무하고 많은 환자들을 많이 봐왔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환자들이 원하는 demand를 알고 보험 시스템을 알고 또 의사들이 어떤 걸 선호하는지도 알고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만들어서 일단은 어떤 회사는 그 모니터링 데이터만 측정을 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리포트해서 청구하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음. 네. 아. 네. 아. 네네. 어.
어떤 회사는 영상 진료만 하고 영상 진료 기록을 보관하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예. 음. 네.
어떤 회사는 이제 디바이스 자체에 내에다가 SIM card를 넣어서 본인이 환자가 데이터를 재는데 그 데이터는 환자는 모르고 그냥 의사에게만 기록이 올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예.
근데 저희들은 이런 것들을 다 보충을 해서 항상 우리가 지갑은 놓고 다녀도 전화기는 들고 다니잖아요.
네. 아. 네. 그쵸, 그쵸.
전화기 내에 앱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하고 연결되는 저희 SDK라는 시스템하고 연결이 되는 그런 기계들을 전부 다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에 다 통합이 돼요.
아. 음. 네. 어. 아, 네. 앱으로 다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혈압계는 혈압계 어플리케이션 따로따로 돼 있는데 우리는 4개의 현재 4개의 device가 뭐 항목별로 다 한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게 돼 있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최대한 많이 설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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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Remote Patient Monitoring System 플러스 telemedicine 영상 진료.
어. 어.
진료를 하는데 얼굴로 문진건을 하는 것보다는 그동안에 이분이 재왔던 신체의 변화를 의사가 보면서 플러스 information을 gathering하고 문진을 통해서 information gathering하고 병력을 알고 진료하는 게 훨씬 더 낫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 영상 진료와 RPM을 플러스 시켰고요.
아. 아, 네.
거기에다가 처방전을 그냥 straight pull로 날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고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몇 가지 기능이 더 추가가 될 건데 어떠한 기능이 추가가 되냐면은 이제 그 나이나 신체 리듬에 따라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 퓨처에 들어올 건데 그 운동하는 거, 몸에서 운동하는 거, 또 그다음에 치매 예방을 위해서 하는 게임 같은 것들도 들어올 거고 그다음에 이제 식사를 할 때 식사의 그 캘로리를 계산해서 음식이 AI의 연동을 통해서 이 음식은 여기에 좋은 음식이다, 나쁜 음식이다 이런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현재 구축하고 있어요.
어. 와. 네. 아. 계속 들어. 네. 네. 어. 그런 것도. 아. 어, 네. 어. 칼로리? 어. 네. 어. 아. 네. 아. 와, 여러 가지 그동안 이제 보험 쪽에 계시면서 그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잘 아시니까 그거를 충족하시게끔 요런 걸 이제 개발을 하신 거네요.
네.
같이 전문가와.
네, 제일 급한 게 언제든지 우리가 필요할 때 의사를 만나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인내와 고통을 참고 나서 2주 후 있다 가서 처방 받으면 다 끝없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심각해진 상황에서 또 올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언제든지 가장 빠르게 의사를 만나고 진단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그 fast medical service를 구현하는 게 Smart Urgent Care Center입니다.
음. 네. 네. 아. 아, 네.
언제든지 빠르게 간편하게 의사 선생님의 그러니까 경험과 공부를 많이 하신 의사 선생님의 medical 조언과 처방을 받을 수 있는 fast medical service를 구현하자는 게 Smart Urgent Care Center고
음. 네. 아. 아. 네. 아. 집에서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그럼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직장에서도 할 수 있고 직장에서 갑자기 일하는데 식은땀이 난다든지 머리가 비틀비틀한다 그러든지 그때는 이제 예, 왜 그렇죠?
일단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막 '왜 구역질이 날까? 막 왜 이러지?' 막 이러면서 예.
예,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데이터가 올라가면서 available 한 의사가 나와서 지금 현재 24시간 서비스를 추구하려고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저희가 brand new company고 하기 때문에 지금 네트워크가 많이 없어서 지금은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아. 아. 네. 음. 음. 네. 와, 그래도 저녁 늦은 시간까지 되시는 거네요.
네, 그 다음에 10시 이후에 예약을 하신 분은 그 다음날 아침 8시에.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들하고 연계하신 의사 선생님들이 하고 지금 현재 중국 닥터 한 분, Spanish doctor 두 분, 그다음에 한국 닥터 두 분 현재까지 저희 Smart Urgent Care 센터에 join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까 잠깐 이제 말씀하셨을 때 메디케어, 메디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치료 비용도 진료 비용도 안 내고 하실 수 있고 뭐 이렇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죠. 예.
그 자격 조건도 좀 알려주시면 떠나시기 전에 좋을 것 같아요.
자격 조건이라는 건 특별하게 없습니다.
이제 가입하실 때.
그러니까 straight Medi-Cal 메디케어나 메디케어 PPO 플랜을 가지신 분들은 본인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지 않고 메디케어에서 저희들한테 진료비를 제공을 해주고 RPM device 비용도 저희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그다음에 RPM 모니터링 비도 메디케어에서 pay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메디케어나 메디케어 메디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부담 없이 저희 병원에 방문해서 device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보험사에 65세 미만이나 Medi-Cal을 가지고 계시거나 신분상의 문제가 있으시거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여러 가지 멀리 사셔서 멀리 살아서 그 전원 지역에 사셔서 여기 병원 의사 방문하기 어렵다거나 이런 분들은 간단하게 저희 device를 월마트나 아마존에서 구매하셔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까시고 그다음에 측정 기록 갖고 있다가 영상 진료 telemedicine 버튼 누르시면 저희 닥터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네, 네. 요 기기와 관련해서 보실 수 있는 게 smarturgentcarecc.com을 들어가신다고요?
smarturgentcarecc.com에 들어가시면은 아마존 QR 코드, 월마트 QR 코드, 이베이 QR 코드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스케일하고 그 다음에 blood pressure만 올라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 모든 항목들 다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아, 당뇨 check up하고 이러는 것도 이제 아, 네네.
올라가죠. 네네. 근데 이제 medical device가 돼 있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 그렇군요.
거기서 의료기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게 시간이 걸리죠.
아, 이미 이제 허가 받은 그런 제품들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다 허가는 받았는데 이제 그 아마존의 정책상의 그런 허가 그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FDA나 모든 허가는 다 받아 있는 정상적인 제품입니다.
다 받으셨고. 알겠습니다. 사이버 MD케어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문의를 드리면 될까요?
800-604-2443.
네.
그리고
800-604-2443번.
네, 그리고 smarturgentcarecc.com에 들어가시면 저희들의 사이버 MD케어보다는 아무래도 우리가 몸 안에 신숙한 그 아플 때, 애들이 아플 때, 그러니까 애들이 고등학교 학교 다니는데 하루 그 병원 예약해서 하루 빼고 가면은 클럽 활동 빼야죠.
맞아. 부모님도 따로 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하루가 그냥 다 날아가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항상 이 smarturgentcarecc.com에 Smart Urgent Care를 이용해서 자녀분들도 진료받고 처방받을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Urgent care인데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Smart Urgent Care 방문하실 수 있는데.
8시부터 10시까지.
네.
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800-604-2443번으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이버 MD케어와 함께하는 알아두면 좋은 정보 이 시간 데이빗 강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